여러분 안녕하세요, 딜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곤잘로입니다.
<laughs> 아까 이거 흉내내신 분 있었잖아요. 양손으로 자기 할 수 있다고.
<laughs>
<laughs> 오늘 저희 갖고 온 차는 신형 엑스씨 나인티고요. 그냥 우리가 편의상으로는 엑스씨 구십이라고 부르죠.
네.
더 뉴 엑스씨 나인티?
네, 더 뉴 엑스씨 나인티입니다.
맞나요? 네, 더 플러스 명사. 아, 오늘 이 차 시승하기 전에 요즘 볼보 브랜드가 되게 뜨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엄청나게 폭발적인 성장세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 지금 막 기분 좋아하고 <laughs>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 브랜드에 대해서 최근 들어서 좀 관심을 크게 가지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저희가 미리 사전에 이 차, 이 브랜드에 대한 큐 앤 에이를 받고 그 질문, 궁금증을 해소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했죠. 오늘 나오신 분은 볼보자동차에서 홍보 담당하시는 남윤지 과장님입니다.
아, 와.
나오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볼보자동차 코리아에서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남인지입니다.
자기소개 하라고 하면 하시면 안 돼요.
아, 네.
<laughs> 그 곤잘로 이게 먹고 애청자시잖아요.
<laughs> 네. 이거요?
네.
<laughs> 아니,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평소에 보지 못했던.
네.
저는 자동차 중에서 볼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곤잘로.
<laughs>
<laughs>
와, 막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참도록 하고.
할말.
네, 바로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내용들 몇 가지 있는데
네.
네.
한번 여쭤볼게요. 자, 일단 <laughs> 되게 무서운 질문일 수도 있어요. 네, 판매가 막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데 그러면 사후 처리를 위한 서비스 센터라든가 그런 지원 시스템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지.
음.
<laughs> 네.
맞아, 같이 커야죠, 원래는.
네, 저희가 사실 작년에 스물두 개의 서비스 센터가 있었고 올해는 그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해서 스물일곱 군데 정도를 올해 말에는 이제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네.
사실 내년에는 서른두 곳 정도로 또 이십 퍼센트를 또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되게 급히 성장을 하는 것처럼 보실 수도 있지만 저희가 꾸준하게 이십, 삼십 퍼센트씩 성장을 하면서 또 센터스나 워크베이스도 그에 맞춰서 계속 맞춰가고 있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음. 우리나라가 지금 이천십구 년 뭐 현재 기준 또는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글로벌에서 규모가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어, 저희가 한 올해 말이 되면 한 십삼 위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어, 오.
작년이 한 십오, 십육 위 정도였으니까 굉장히 글로벌에서도 네.
다른 나라에서 더 많이 팔리나 봐요.
저희는 근데 대신 저 밑에서부터 글로벌로 보면 쭉쭉 올라오고 있어서 되게 본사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근데 저도 사실 볼보 오너가 아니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그 댓글 주신 분들 중에 부품가에 대한
네.
음.
말씀을 되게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음.
뭐 비합리적이다 이런 투로 말씀을 많이 하시던데 사실인가요?
어, 저도 이제 그거를 커뮤니티에 있는 댓글을 보고 왔는데 부품값이야 사실 뭐 프리미엄 브랜드나 저희나 사실 크게는 다르지 않은 것 같고요. 공인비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게 뭐 크게 차이가 날 수도 없을 뿐더러 근데 이제 고객님들이 느끼시는 거는 아무래도 다른 좀 더 규모가 큰 브랜드의 경우에는 외부로 이제 부품을 많이 이제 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좀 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좀 더 그런
음.
음.
부분을 그렇게 느껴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저희 차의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오 년 십만 warranty, 프리미엄 브랜드 중에서는 거의 유일한 걸로 알고 있고요. 사실 추가 프로그램을 구입하지 않으셔도 오 년 동안은 좀 안심하시고 타실 수 있는 상황이라 사실 그 부분은 조금 더 저희가 좋은 베네핏을 드리고 있지 않나 싶어요.
어, 아, Warranty Plus 같은 걸 따로 가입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 년 십만이면
국산차보다 되려 더.
네.
<laughs>
볼보 하면 제일 요즘 많이 나오는 불만이자 모두가 알고 있는 이슈가 차 안 준다.
네.
<laughs> 차 너무 오래 걸린다 받으려면.
그쵸. 음, 음.
보통 얼마 정도 기다리나요?
어, 엑스씨 사십과 크로스컨트리 브이육십 이 두 모델의 물론 트림이나 색상에 따라 다르지만 육 개월 이상의 대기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도, 음, 차를 최대한 빨리 많이 출고를 하기 위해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만. <laughs> 네.
<laughs> 우리나라로 좀 더 많이 주세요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건가요?
네, 지금 그거를 이제 저희도 계속 본사에 어필을 하고 있는데 이게 보통은 생산량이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다른 나라에서 남아야 그게 이제
음.
어,
다른 나라로 갈 수가 있을 텐데, 지금 저희의 엑스씨 사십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도 몇천 명이 대기를 하고 있고요.
아 진짜요? 어.
네.
완전 인기 모델.
네, 워낙 유럽이나 일본에서 올해 차에 뭐 당선이 되기도 했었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사실 조금 다 같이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는 해요.
음.
최대한 내년에는 더 많은 물량 확보하기 위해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되면 더 뭐 대기 기간이 짧아질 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음.
엑스씨 사십 같은 경우. 그 실제로 그런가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올해 이제 작년에 팔천오백 대 정도, 정도 판매했고 올해 만 대 정도 판매를 할 예정인데, 그렇게 되면 내년에는 또 더 많은 물량을
어.
음.
판매할 계획이라 아무래도 대수 자체가 많아지면 한 달에 저희가 출고할 수 있는 대수도 많아지겠죠. 조금 더 희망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너무 그렇게 미안하, 미안해 하시면서 <laughs> 말씀하세요. 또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요즘에 좋은 차가 뭐 볼보도 좋지만 대체할 수 있는 좋은 차가 너무 많은데 왜 볼보를 사야 하냐?
네. 네.
음.
볼보만의 특장점, 강점이 뭐냐?
음, 음.
뭐 널리 알려진 안전 이런 거, 뭐 디자인 이런 거 말고 뭐 있을까요?
네. 뭐 안전의 경우는 저희가 당연히 안전하지만 뭐 많은 분들이 다른 차들도 다 안전하다고 <laughs> 말씀을 해주셔서.
그러니까 쉐보레. <laughs>
제가 생각하는 볼보의 장점은 저희가 지금 사천육백만 원대부터 일억 삼천대까지의 차를 팔고 있는데 그 모든 트림에 에이씨씨라던가 파일럿
음.
어,
어시스트라던가 거의 모든 저희가 제공할 수 있는 첨단 안전 기술 패키지인 IntelliSafe가 다 똑같이 들어간다는 점인 것 같아요.
아, 모든 모든 차에 다 들어가요?
네.
볼보는 예전부터 그 시티 세이프티도 전 트림에 다 넣었었잖아요.
그래서 T부터 네. 네. 저희는 이제 그런 거에 뭔가 안전은 옵션이 아니라는 그런 어떤 철학.
근데 제가 안전 빼고 말씀해달라고 했는데.
아, 그러네요.
그거 말고 없는 거예요?
옵션이에요.
<laughs> 옵션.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쵸, 뭐 안전 장비도 옵션으로 접근할 수 있으니까.
옵션이나 예, 편의사양 같은 게 이제 가격이나 이런 걸 동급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아마 좀 굉장히 풍부하게 상품성이 좀 좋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제가 좀 지원 사격을 해드리자면 저는 두 가지 볼보의 장점이 있다고 느껴요. 첫째는 차 문을 딱 열고 차에 탔을 때 감성적으로 되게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는데 그 이유가 그 코, 이거 후각, 후각적으로 향이 되게 좋거든요.
맞아.
네.
볼보만의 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백화점 일 층 딱 가면 나는 그 고급스러운 냄새와 가죽 냄새가
음.
맞아.
<laughs> 뒤섞여서 좀 고급감을 되게 많이 좀 주는 것 같고요.
맞아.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 비슷한 가격 레인지의 프리미엄 브랜드들보다 실내 퀄리티가 우수하더라고요.
음.
만듦새가 좋고 무엇보다 소재가 대단히 좋고 소재 면에서는 정말 이른바 독삼사보다 한 급 위라고 봐도 좋을 정도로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네.
다음부터는 이렇게 대답하시는 게 네.
아, 감사합니다. 한 수 배웁니다.
<laughs> 네.
<laughs>
기업 문화가 이렇게 막 폐쇄적이고 그러진 않나
그러네요.
네, 스웨덴 사람들은 정말 많이 개방적이고 등한 문화가 있어서.
봅니다. 근데 그 오베라는 남자 그 책에 보면 오베가 그 옆집 남자 비엠더블유 탄다고 <laughs> 어?
네. <laughs>
볼보나 사브를 타야지 왜 비엠더블유 타냐 막 이러는 장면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북유럽.
네, 그 지금 스웨덴 사람 되게 개방적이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설명하실 수 있으세요?
네네. 저희 문화는, 저희 볼보 자동차는 오픈되어 있습니다.
아, 스웨덴은 <laughs>
스웨덴 뭐
<laughs> 아니, 근데 스웨덴에서의 볼보 자동차는 정말 되게 또 남다른 애정이 있는 회사더라고요.
스웨덴의 볼보 자동차 문화는
어,
그래서 세 가지를 가지면 뭐 행복하다는 속담이 있는데 집, 볼보, 강아지 뭐 이럴 정도로.
음.
어,
오, 집 볼보 강아지.
예, 그래서 네, 볼보를 되게 사랑하고 있고 어렸을 때부터 볼보를 타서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까지 볼보를 타기 때문에 좀 남다른 애정을 갖고 있죠.
만 그럴듯하네. 어, 뭐 우리가 스웨덴 사람을 알아야 이걸 너네 진짜 그래 이런 걸 확인을 하는데 지금 뭐 아는 스웨덴 사람의 오베밖에 없으니.
<laughs>
아, 되게 약간 좀 번호판 플레이트만 봐도 Made by Sweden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네.
그런 거 보면 되게 좀 프라이드가 남다른 것 같긴 하네요.
볼보 for life 아니에요? 슬로건이 바뀌었어요?
어, 그거는 예전 거. 네.
아,
Made by Sweden.
바뀌었습니다. Made by Sweden으로.
아 그래?
네네.
By Sweden이라는 거는 이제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을 더라고요. 어, 스웨덴 아니고 뭐 벨기에에서 만들었잖아. 뭐 미국에서 만들었잖아.
음,
그래서 in을 쓰지 않고 by Sweden, 진짜 스웨덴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슬로건이에요.
음. 지금 약간 원산지 관련 얘기가 나와서 이제 또 조심스러운 질문을 하나 드리자면, 볼보가 실제 중국에 공장이 있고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차 중에 에스 나인티가 중국 생산분이죠.
네. 네네. 네. 에스 구십. 네. 맞습니다.
대신에 가격을 좀 인하해서, 이전보다 인하해서 들어왔었고요.
음. 네.
혹시 뭐 인터넷에서는 물론 사람들이 중국산 자동차 아니냐, 이거 어떻게 타냐, 뭐 이런 분들도 계세요.
음, 음.
에스 나인티밖에 안 들어오는데
맞아요.
그쵸.
<laughs> 볼보는 다 중국산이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실제 소비자분들의 반응이 궁금해요.
음. 네.
그 에스 구십이 중국에서 온다는 것에 대한 반응.
음, 음. 사실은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다른 브랜드들도 뭐 독일 브랜드라고 전량 독일에서 생산하지는 않거든요. 미국에서 오기도 하고 뭐 체코, 멕시코, 남아공 정말 다양해요.
하고 멕시코에서 오기도 하고. 네.
근데 뭐 남아공에서 오는 뭔가의 차는 남아공 회사라고 하지 않지만 <laughs> 중국에서 오면 굉장히 아무래도 조금 저희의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구매할 때는 그 브랜드의 히스토리나 그 회사의 뭔가 가치를 보고 그 신뢰를 하시기 때문에 차에 만들어진 공장이 위치한 곳을 보고 그거를 구매를 안 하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중국은 네.
음,
근데 사실 저희도 아이폰 다, 세 명 다 아이폰을 쓰고 있는데 아이폰 다 중국에서 <laughs> 만들어서 오잖아요.
네.
Made by China.
네. 네, 캘리포니아산 아니고 중국산인데 뭐 사실 실제 구매할 때는 그게 전혀 주저하는 포인트가 되진 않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두 가지로 생각을 이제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에스 구십의 생산지가 중국인 것과 저희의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가 지리자동차라는 거, 그 두 가지 때문에 저희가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기는 한데, 사실 글로벌 컴퍼니들 뭐 많이 보시면 그 지분 구조를 보시면 저희 지리자동차는 사실 뭐 로터스도 대주주고요.
음,
볼보 상용도 대주주고요. 뭐 벤츠도 대주주고요. 뭐 그 회사가 어느 나라 회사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생각해 주시고, 저희는 스웨덴에 위치해서 모든 알앤디도 스웨덴, 스웨덴에서 하고 있고, 저는 여기 와서 오 년 이상 근무를 했지만 단 한 번도 중국에 출장을 간 적이 없어요.
스웨덴은 많이 가봤어요?
스웨덴은 일 년에 두 번 이상 가고 있고요.
어, 진짜요?
오,
예, 그래서
음.
우와.
조금 생각을 지분 투자의 개념으로 봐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스웨덴 눈 진짜 많이 와요?
눈도 많이 오는데 일단은 해가 너무 빨리 져서 뭐 한 네다섯 시만 돼도 좀 어둑어둑해지고요.
어, 저녁에 노는 거 좋아하시니까 되게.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저희 구독자 중에 이은정님께서
네.
여성으로서 본인 직업에 대한 매력, 뭐 그 직업을 선택한 계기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네네.
네.
어, 제가 너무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여고 여대를 나와서 여자가 많은 회사에 <laughs> 가고 싶지 않았던. <laughs> 홍보를 하면서 여자로서 수입차를 하면서 좋은 거는 볼보라는 브랜드가 진짜 뭐 정말 기술적으로 어떤 토크, 뭐 알피엠 이런 거 하나하나의 숫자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도 있지만 정말 그 브랜드가 갖고 있는 가치나 역사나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같이 이제 홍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점에 있어서 좀 여자로서 뭐 남자분들도 잘하시는 분들 많지만 <laughs> 여자로서 또 그런 부분 중에서는 좋은 이점도 있는 것 같아요.
비엠더블유랑 벤츠.
음.
<laughs> 제가 이거 꼭 물어봐야 돼요. 제가 물어보겠다고 거기
네네.
짓궂다.
저도 봤어요.
써놨단 말이에요.
음. 봤어요.
본인이 둘 중에 하나를 사야 한다. 오 시리즈 E클래스.
거기 <laughs> 아, 오 시리즈 E클래스.
<laughs> 네. S클래스 칠 시리즈, 삼 시리즈 C클래스.
어, 다른 브랜드를 <laughs> 언급하는 게 굉장히 조심스럽고, 일단은 뭐 큰 차에서는 비엠더블유를 살 것 같고요.
네. 어, 삼 시리즈.
오.
네.
네, 큰 차에서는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laughs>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래요.
<laughs> 네, 비엠더블유가 더
아니, 에스
<laughs>
좋다는 걸로.
육십입니다. 에스
네.
<laughs>
육십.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삼 시리즈.
네.
에스 육십.
비엠더블유 좋아하시는 뭐 하세요 지금? <laughs>
다 잡히고 있어요 지금.
아, 진짜 <laughs> 끝난 줄 알고.
<laughs>
이거 한번 해봐요, 이거.
아, 발, 오, 확실히 보셨네요.
발, 발이
발을 항상 이렇게 나가요, 항상 나가요.
어, 혹시 그러면 춤도 추세요?
중요하더라고요.
곤잘로랑 같이 댄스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왜?
네, 네.
무섭다고요? <laughs>
그 질문 중에 곤잘로가 좋은지 딜러정이 좋은지 있던데요. 왜 그거 안 물어보세요?
이거 쓰시면 안 될 것 같은데. 감독님들이 너무 웃는 거 보고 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러면 XC90 잠깐 같이 타보면서 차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촬영 해보셨잖아요.
네.
근데 보통 카메라 앞에 서시면 아무리 말씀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얼어붙으시거든요?
음.
그니까.
어, 말씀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저도 얼어붙은 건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까 다음번에도 우리 채널 나와주실 거죠?
뭐가 어려붙었다는 거죠?
<laughs>
예? <laughs>
어, 왜요? <laughs>
내일 스페인 놀러 간다고 지금 촬영 빨리 끝내라고 하셨는데 볼보자동차 이윤모 대표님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시면 <laughs> 곤잘로 이거 타보니까 어때?
아니, 아니.
이거요? 음,
<laughs>
아, 저라면 이거를 산다면 엑스씨 나인티를 산다면 가솔린 살 것 같아요.
네, 티식스.
네. 판매 비율 어떻게 돼요?
저희가 원래는 디젤이 훨씬 많았는데 이제 티, 가솔린이 더 많아요. 티식스, 티엘이 합친 게 더 많습니다.
음, 아, 진짜요?
근데 아까 제가 XC90 사겠다고 했더니 생각해보겠다고 한 거 그거 왜 그런 거예요?
네. <laughs> 아니, 차를 되게 자주 바꾸셔가지고.
아니 제가 무슨 김정은도 아니고 <laughs> 뭐 저한테 차 팔면 안 돼요?
아니,
마지막으로 독자 여러분께 한마디 해주시면 안 돼요?
여기 보면 될까요?
네, 엔카티비 독자 여러분께.
네, 엔카티비 저도 너무 즐겁게 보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
네.
금요일에 일한다는 핑계로 <laughs> 여기 교회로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저희 볼보자동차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댄스.
<laughs>
당연히 딜러정 아닐까요?
당연히 딜러정이죠. 저, <laughs> 당연히 딜러정 선배님. 저를 좀 마니아 분들도 있긴 해요. <laughs>